언니에게 안녕 언니. 오늘은 2023년 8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알려줄게. 1. 소트니코바 스스로 도핑 양성 고백했지만 재조사 결국 무산. 러시아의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소트니코바가 스스로 도핑 양성 사실을 고백했지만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재조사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소트니코바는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에서 금메달을 땄지만 도핑 논란으로 금메달이 박탈되었습니다. 소트니코바는 지난 2020년 11월 도핑 양성 사실을 인정하고 IOC에 재조사를 요청했지만 IOC는 소트니코바의 고백이 재조사의 근거가 되지 않는다며 거절했습니다. 해시태그 소트니코바 해시태그 도핑 해시태그 재조사 해시태그 IOC 해시태그 소치 동계올림픽. 2. 잼버리 여파 새만금 예산 거의 삭감. 전북도 참담당혹. 2023년 잼버리 행사가 열렸던 새만금의 예산이 거의 삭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도는 잼버리 행사를 위해 총 1조 5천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행사의 부실 운영과 안전사고로 인해 예산이 삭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북도는 잼버리 행사로 인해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오히려 예산만 낭비됐다며 중앙정부의 책임있는 대책 마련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시태그 잼버리 해시태그 새만금 해시태그 예산 삭감 해시태그 전북도 해시태그 안전사고. 3. 광화문 월대 맨앞 서수상 찾았다. 이건희 회장 유족 기증. 광화문 월대 맨 앞에 있는 석상 중 하나가 17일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이 석상은 조선시대의 문신 서수상이었는데 지난 2016년 광화문 광장 조성 과정에서 도굴당해 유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석상은 이건희 회장의 유족이 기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서수상의 헌액에 큰 관심을 가졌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시태그 광화문, 해시태그 서수상, 해시태그 기증, 해시태그 이건희 회장. 4. 김정은 한미일 정상 깡패 우두머리 비난. 대한민국 첫 언급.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28일 한미일 정상회담을 비난하며 깡패 우두머리들이 모여 협박을 일삼았다고 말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특히 대한민국은 깡패 우두머리들이 만든 허수아비 국가라고 비난하며 대한민국이 괴뢰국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해시태그 김정은, 해시태그 한미일정상회담, 해시태그 비난, 해시태그 대한민국, 해시태그 깡패우두머리. 5. 박민식 장관, 정율성 역사공원에 반대 국민의 혈세 쓰여선 안 돼. 박민식 국가보훈처장은 28일 전북 정읍에 조성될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계획을 반대했습니다. 박 처장은 정율성은 일제강점기 친일 행위로 옥고를 치른 인물이라며 국민의 혈세가 친일 인물에 쓰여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북도는 정율성 역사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총 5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해시태그 박민식, 해시태그 정율성, 해시태그 역사공원, 해시태그 반대, 해시태그 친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렴. 사랑하는 동생 포셔.